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금일 시드 마무리 2062불이고요. 지난주 이제 금요일날 업로드 했을 때보다 한 300불 정도 불렸습니다. 예. 그래서 지금 이제 전략을 어떤 식으로 가져가는 게 이제 좋으냐면은, 지금 이제 상승하는 코인들만 상승하고 <clears throat> 상승 안 하는 코인들은 이제 상승 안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제 그 상승하는 코인들을 이 이제 조정이 왔을 때 그 이제 조정에 이제 반등분을 이제 먹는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해야 될 것 같아요, 보니까. 그러니까 이게 자꾸 이제 가는 놈만 가니까는 이제 거래량 붙은 놈들만 이제 변동성을 주니까 모든 alt들이 다 오르는 게 아니고, 그러니까 이제 오른 코인들의 이제 조정이 나왔을 때 이제 반등분을 먹는 식으로, 예, 그런 식으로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뭐 buy short 이제 짧게 짧게 그냥, 예. GTR로 매매 그냥 짧게 짧게 그냥 buy short buy short 이렇게 그냥 조정 올 때마다 그냥 buy해서, 예, 짧게 롱으로만 먹었습니다. 롱으로만. 예. 이렇게 추세 반대 매매하면은 진짜 이 제 FLM을 그러니까 scam moving에 좀 당해가지고, 그러니까 추세가 완전히 이제 숏 추세로 돌아가기 전까지는 이제 그 롱 추세의 반등분만 먹으려고 합니다. 예. 이것도 매매했었나? 아, 이것도 매매했었네요. 짧게 짧게 그냥 buy short buy short. 예. 어쨌든 그렇게 됐고요. 비트코인 한번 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일단 비트코인이 정말 지금 상승이 되게 좋은데, 우선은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주봉상으로 이제 제가 맨 처음에 이제 그렸던 컨셉은 이 바닥부터 시작된 이 거래량에 대한 그 이제 조정분에 대한 싸움이고, 이 조정이 끝나면은 이제 이렇게 한 파 더 올라갈 것이다 라고 했는데, 이 조정이 생각보다 되게 짧게 끝났어요, 그냥. 예. 그래서 조금 <clears throat> 그래서 만약에 그러니까 신고가를 가게 되면은 바로 숏을 쳐야 될 것 같은 느낌인 거고, 만약에 이렇게 내려와서 이 바닥을 좀 이렇게 좀 더 다져주고 올라가면은 한 판 올라가고 조정받다 한 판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그림을 이제 생각을 했는데, 우선은 이 조정이 되게 짧다 지금. 예. 그렇게 일단 말씀을 드리고 싶고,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 주봉으로 이제 여기를 이제 꼬리로 한번 좀 내려오고 이렇게 말아 올리거나 그랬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, 어쨌든 예, 한 번에 올리긴 했습니다. 일단 지금 날봉의 상승 추세도 살아있기 때문에 우선 날봉이 어떤 식으로 그려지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좀 내렸다가 반등 왔다가 여기서 이제 또 부비적거리면은 여기서 이제 쌍봉 이상으로 이제 쌍봉 이상을 그려주면서 고점을 못 넘기면은 다시 이 구간을 테스트하러 올 수도 있거든요. 다시 이 구간을 테스트하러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이 날봉에 이제 조정이 오고 나서 한 번 더 이제 올라갈 거거든요. 근데 그때 이제 고점을 시원하게 이제 뚫어줄 수 있는지, 예, 그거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저는 여기서 한 번에 가나 여기서 다시 밑으로 왔다 올라가나 신고가를 찍는 거를 이제 보고 있습니다. 신고가를 찍는 거를 그림을 보고 있고요. 이때부터 제가 이제 그렸던 이 화살표는 제가 이때부터 그렸던 거예요. 여기 이 봉이 있었을 때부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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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여기서 이제 3분할을 얘기 드렸는데 여기 살짝 이제 꼬리 부분으로 이렇게 좀 이 파란색 구간까지 왔죠. 예. 어쨌든 비트코인은 신고가가 갈 거라고 생각하고 그에 따라서 이제 알트코인들도 조금 올라갈 건데 이 스톰 같은 경우에 지금 제가 이제 스톰이 좀 많이 오를 거라고 이제 생각을 했는데 지금 다른 코인들이 막 거의 막 저점 대비 뭐 2배에서 80% 정도 오르는데 지금 얘가 너무 힘이 없어요. 그래서 일단은 얘를 일단은 보류로 두겠습니다. 그냥. 그러니까 얘가 큰 그 상승을 이제 이끌고자 하는 그 큰 거래량이 나오지 않는 이상은 일단 스톰은 조금 일단 보류로 하겠습니다. 지금 이게 이미 지금 양봉이 큰 게 하나 터졌어야 됐는데 너무 지금 여기서 못 올라오고 있거든요, 지금. 예. 그래서 우선 이제 큰 양봉이 나올 때까지 좀 기다려보고, 예. 오히려 리플은 좀 이렇게 이미 양봉이 이렇게 많이 터져줬잖아요. 그러니까 비트가 조정 오면은 이제 리플을 좀 담아 볼게요. 예, 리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서부터 이제 들어온 상승 추세가 한 번에 죽진 않을 거예요. 예.
리플 같은 경우에는 뭐 잘 오르면은, 진짜 잘 오르면은 여기 부근 테스트할 수 있습니다. 이쪽 고점 try 한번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우선은 이렇게 지금 제가 이 코인 매매라고 말씀드려놓은 이쪽 코인 매매 안에 있는 이 코인 리스트들이 그 당일날 상승률 1, 2, 1위, 2위 했던 코인들이에요. 그래서 이 코인들을 잘 보시면은 이게 조정 나오고 펌핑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얘네를 무지성 상승했을 때 사지 말고 그러니까 3시간 봉으로 딱 보고서 지금 이 거래로 이렇게 딱 이 상승 추세에서 이제 거래가 이렇게 터졌잖아요. 거래 터지고 이렇게 조정받을 때, 이렇게 조정받을 때 사세요. 이렇게 조정받을 때. 그러니까 이거를 관심 리스트에 넣어놓고서 내가 원하는 이 상승 추세의 그 지지 라인을 깨지 않는다고 하면은 이게 보통 쌍바닥 그리고 이렇게 한 번 더 터지거든요. 이런 식으로. 이거보다 더 큰 거래량으로 이렇게. 그러니까 그렇게 좀 기다려보는 매매를 하셔야 돼요. 이렇게 조정받고 이제 한 번 더 터지는 그 구간을 노리셔야 돼요. 여기서도 이렇게 거래량 싹 들어오고 나서 이렇게 조정받고 다시 터질 때, 예, 요럴 때 이 반등분을 먹는 겁니다. 이 반등분을. 이게 이제 결국에는 더 상승시키겠다는 의지거든요. 이 코인 관리 세력들의. 예. 터보도 엄청났죠. 터보도 엄청났고, 뭐 이 MEW 얘도 엄청났고, 이런 애들은 이렇게 조정을 되게 짧게 준 거예요. 이런 애들은. 예. 짧게 주고 2차 파동 나오고 이렇게. 예. 근데 지금은 이제 이런 코인 같은 경우에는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좀 건드리기가 쉽지가 않죠, 사실. 지트아로. 얘도 여기서 올린 거를 얘 조정을 되게 길게 줬죠. 조정이 길면은 상승도 큽니다. 이렇게. 이 지트아로가 이게 얘도 거래량이 너무 많이 터져가지고 지금 우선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지금 계속해서 이제 좀 비트코인이 상승함에 따라서 알트코인들이 약간 좀 번갈아 가면서 펌핑이 나오고 있는데 잘 가는 코인들의 이제 반등분을 먹으려고 한번 노력해 보세요. 예. 그리고 이제 선물 같은 경우에는 숏 치지 마시고 무조건, 예, 롱만. 예. 추세가 완전히 꺾이면은 이제 그때 숏으로만 드시면 되니까 일단은 저처럼 FLM 괜히 숏 잡았다가, 예, 그 scam 무빙에 당하지 마시고, 예, 그 시드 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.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.